기다렸다는 연기? 연기? 어, 래퍼답네요.
네, 여러분 이제 정말 오래 기다렸습니다. 현재 대한민국에서 가장 핫한 듀오가 아닐까 싶은데요. 믿고 듣는 음원 강자 볼빨간사춘기 모셨습니다.
아, 그러고 보니까 인사를 안 했어요, 지씨. 자, 인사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볼빨간사춘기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볼빨간 사춘기와 함께하는 에스비에스 방송제 제이 부 즐거운 토크 시간 가져보도록 할 건데요. 본격적인 시작에 앞서 다시 한번 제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에스비에스 제오십이 기 실무국장 마수연입니다. 네, 지영 씨, 요즘 대학 축제 정말 많이 다니시죠?
네네네.
네, 바로 어제도 순천향대학교 축제 다녀오신 걸로 알고 있는데 네, 미리 사전에 조사를 좀 했습니다.
아,
네, 그럼 오늘 숙명여자대학교 교육방송국 에스비에스 방송제에 오신 소감 한 말씀만 부탁드릴게요.
네. 어, 우선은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열기가 대단하고요. <laughs> 그리고 이렇게 상큼한 학교는 또 처음이고요. 그래서 오늘 이 시간도 굉장히 기대가 되고 어, 여러분들과 함께 굉장히 좋은 추억 만들고 싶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윤 씨도.
어, 네. 저희가 최근에는 계속 밖에서 이렇게 바람 맞으면서 했었는데 오늘은 또 이렇게 들어와서 여러분들 얼굴을 더 가까이서 잘 볼 수 있는 것 같아서 좋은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사실 아까 음악이 나오지 않으셔서 당황하셨죠?
조금.
아, 네. <laughs> 그런데도 굉장히 잘 이끌어 주시더라고요. 네, 저도 그런 센스 본받고 싶습니다. <laughs> 네. 그럼 여러분, 저희가 사전에 숙명인들을 대상으로 초대 가수 선호도 조사를 했는데요.
네.
볼빨간사춘기가 과연 몇 위를 하셨을까요?
진짜로요?
네, 모두가 예상하셨다시피 네, 쟁쟁한 가수분들 사이에서 일 위를 하셨어요. 네. 저도 사심을 듬뿍 담아서 볼빨간사춘기 노래 정말 좋아하는데 네, 이렇게 옆에서 인터뷰를 진행하려고 하니까 네, 정말 떨리네요. 네. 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이 부 토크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근데 이렇게 저만 계속 얘기를 하면 재미가 없잖아요. 네, 그래서 저희가 사전에 숙명인들을 대상으로 볼빨간사춘기에게 궁금한 점을 촬영해서 준비를 했어요. 네, 저희가 직접 촬영을 해서 준비를 했는데 영상을 보고 답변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너무 신박한 말.
네. 그럼 영상 주세요.
두 분이 볼빨간 사춘기라는 하나의 목표를 향해 달려가고 계시잖아요.
네.
이 외에도 각자 이루고 싶으신 꿈이 있다면 무엇인가요? 볼빨간 사춘기의 동상이몽을 알려주세요.
알려주세요.
데뷔 이후부터 지금까지 수많은 히트곡들이 있는데 그중에서 각자 자신이 가장 좋아하는 곡과 그 이유를 알려주세요.
가수 볼빨간 사춘기와 인간 볼빨간 사춘기 사이의 차이점을 느끼실 때는 언제인가요? 궁금해요! 두 분이 볼빨간 사춘기라
네, 이렇게 총 세 가지 질문이 있었는데요. 네, 혹시 두 분 가장 기억에 남는 질문 있으신가요?
네. 뭔가 <laughs>
아까 이렇게 맞추신 거나 맞추신 거나 다 기억에 너무 남아가지고.
아, 그러면 제가 한 번 더 질문을 말씀드릴게요.
네. 네.
네, 먼저 두 분은 볼빨간 사춘기라는 그룹으로서 하나의 목표를 향해 달려가고 계신데 혹시 그 외에 각자 이루고 싶은 꿈이 있다면 무엇인가요?
네.
즉, 볼빨간 사춘기의 동상이몽이 궁금합니다.
음. 뭔가요?
아, 저부터 얘기하면 될까요?
네, 지윤 씨부터 얘기해 주세요.
아, 저는 올해 버킷리스트 같은 거를 짜봤었어요. 그래서 뭐 어떤 거를 해보면은 좀 재밌을까?
아,
약간 이런 거를 생각해보다가 저희가 해외 나가는 것도 좋아하고 여행도 좋아하는데 한 달 정도를 아예 이렇게 외국에서 보내보기, 외국에서 살아보기, 이게 약간 저의 버킷리스트 중에 하나가 돼 있거든요.
아, 아, 외국이라고 하면 혹시 딱 어디 정해진 데가 있을까요?
어, 독일 베를린을 <laughs> 네.
아, 정말요? 그 혹시 독일 베를린, 베를린을 딱 선택한 이유가 있으세요?
어, 제가 책에, 책을 잘 안 보는데 그 책이 <laughs> 베를린 여행 일기 같은 책이더라고요. 그래서 그것도 있고 요즘 비긴 어게인에서도 베를린이 나오고 겸사겸사 하는 김에 갔다 오고 싶습니다.
아, 맞아요. 네, 꼭 지윤 씨의 버킷리스트를 이뤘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지영 씨도 하나 말씀해 주시겠어요?
어, 올해의 목표인가요?
올해 목표가 아니라도 그냥 볼빨간 사춘기로서의 목표 외에 그냥 지영 씨 본인만의 목표가 있다면.
아, 어, 저는 사실 좀 계획을 하고 살지 않는 <laughs> 편이라서요.
아.
어, 그렇지만, 어, 저는 지금 이렇게 여러분들 함께 있는 것도 너무 즐겁고, 어, 너무 즐거운데 이 즐거운 마음이 사라지지 않게끔 계속해서 음악을 하고 싶은 게 제 목표인 것 같아요.
음. 음.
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지영 씨의
네, 질리지 않게 계속. <laughs>
네, 지영 씨의 영원한 가수 인생을 응원합니다.
Yes.
네, 그 다음에는 질문 또 기억에 남으세요? 혹시 제가 말씀을 드릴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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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다음 질문 드리겠습니다. 네, 볼빨간 사춘기는 십육 년도 싸운 날 우주를 줄게를 시작으로 좋다고 말해 썸 탈 거야, 나의 사춘기에게, 여행, 나만 봄, 워커홀릭 등 지금까지 정말 수많은 히트곡들이 있잖아요. 네, 제가 지금 말하지 않은 곡 중에서도 정말 좋은 곡들이 많은데 그 중에서도 각자 가장 좋아하는 곡이 있으시다면 그 곡과 그다음에 그 이유를 말씀해 주세요.
어, 저는 아까 제일 처음에 들려드렸던 이십오라는 곡을 지금은 가장 많이 좋아하거든요.
아, 이번 신곡이죠?
네, 이번 신곡이었죠.
네.
어, 뭔가 이 나이대에만 느낄 수 있는 그런 청춘의 불안함과 어, 미래에 대한 불안함 그리고 좀 뭔가 해야 할지 모르겠는 그런 마음들을 좀 담았고 지금의 제 상태를 가장 잘 표현한 곡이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그 곡을 들으면서 제가 위로를 받고 <laughs> 또 많은 분들께서도 이 청춘이 좀 찬란하게 빛나갈 수 있도록 뭔가 위로를 해주고 공감을 해주는 곡이기 때문에 굉장히 좋아하고요. 어, 노래의 메시지는 뭔가 세상을 다 알진 못해도 반만 알아도 괜찮다고 지금이 가장 아름다운 시기일 거라는 어, 의미를 담고 있어서 굉장히 지금의 제 모습과 어, 지윤이와 또 여러분들께 굉장히 추천해드리고 싶은 어, 그런 곡인 것 같아요. 지금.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저도 스물네 살이라서 지영 씨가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그 이십오 노래를 들으면서 굉장히 가사에 많은 공감이 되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저도 가장 좋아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laughs> 네, 그럼 지윤 씨도 말씀해 주시겠어요?
네. 어, 저는 요즘 되게 저희가 뭐 합주하면서도 새로운 곡들을 가끔가다 하는 곡들이 이제 생겼어요. 워낙에 곡이 많아지다 보니까. 근데 저희 노래들 중에서 발라드를 막 너무 슬퍼서 사실 좀 안 들었거든요. 근데 최근에 또 했던 합주 중에 하나가 머메이드라는 곡이었는데 그 노래를 듣는데 저는 좀 이렇게 가사가 이렇게 머릿속에서 이렇게 연상이 되는 이런 노래들을 되게 좋아하는데 그 머메이드를 이렇게 가사를 곱씹으면서 들어보는데 아 뭔가 이렇게 바로 앞에 바다가 이렇게 노을 지는 바다가 푸-, 풍경이 이렇게 벌어지는 것 같고 그게 너무 예쁘더라고요.
너무 좋죠.
그래서 요즘 굉장히 즐겨 듣고 있습니다.
네, 또 가을에 딱 맞는 곡이죠, 여러분.
네, 맞아요. 머메이드 굉장히 슬프면서도 또 중독성 있는 곡인 것 같아요. 네, 그러면 다음 질문 드리겠습니다. 네, 가수 볼빨간 사춘기와 평범한 사람인 볼빨간 사춘기 사이의 차이점을 느끼실 때는 언제인가요?
음, 사실 이제 모든 사람도 똑같이 느끼겠지만 일을 할 때와 일을 안 할 때가 뭔가 내가 일할 때는 볼빨간 사춘기인 것 같고 일을 안 할 때는 볼빨간 사춘기가 아닌 것 같고 그런 느낌이 좀 드는 것 같아요. 근데 그게 일로서 내가 막 일 이렇게 해서 난 볼빨간 사춘기야 뭐 이렇게 하는 것보다도 뭔가 다 똑같은 사람이잖아요.
네, 네. 네, 네.
저는 그래서 무대 즐길 때는 일하는 나고 무대를 즐기지 않고 뭐 집에서 어, 다른 사람들이 하는 것처럼 누워서 티비 보기, <laughs> 누워서 뭐 하기, <laughs> 뭐 즐기기, 그냥 그런 평범한 모습들은 저라고 생각하고 뭐 물론 일하는 저도 그렇지만 그렇게 경계를 나누는 건 조금 어려운 것 같아요.
음. 네. 음, 네.
그렇지만 어, 잘 모르겠네.
<laughs> 그럼 평범
너는 언제가 그렇니? <laughs>
어, 제가 방금 또 생각을 해봤는데 어, 무대에 있을 때 가장 그런 차이를 많이 느끼는 것 같아요.
네.
무대에서 막상 노래를 들려드리고 있는데 또 여러분들 이렇게 보면서 하다 보면 노래에만 집중을 해야 되는데 여러분들 감정이 약간 동기화가 될 때가 있어요. 막 어떤 분은 <gasps> 이러시고 <laughs> 어떤 분은 막 우세요. 그럴 때 그분이 되어서 아, 지금 저 자리에 있는 게 나고 나를 바라보면 어떤 마음일까 이런 생각이 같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무대에 있을 때 가장 많이 느끼는 것 같습니다.
일반 사람인 느낌.
네.
네, 그
같이 놀고 싶고 울고 싶고.
아.
평범한 사람으로서의 지윤 씨와 어.
오, 멋있는 말인데.
네, 정말 인상 깊은 답변이네요. 네. 그럼 네, 그 지윤 씨는 그러면 평범한 사람으로서의 지윤 씨와 그 무대에서의 지윤 씨가 이렇게 무대에 올라왔을 때 같이 놀고 싶은 그런 느낌에서 차이점을 많이 느낀다, 이렇게 말씀을 하신 거죠.
네. 네. 방금 전에도 굉장히 잘 즐겨주셨잖아요. 정말 긴장을 많이 했거든요. 근데 덕분에 조금 풀리는 걸 봤을 때도 아, 이럴 때 제일 많이 느끼지 않나.
음, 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여러분, 한 가지 아쉬운 소식이 있습니다. 벌써 볼빨기, 볼빨간 사춘기와 함께, 아, 죄송합니다.
볼빨간 사춘기입니다.
다시 말해주세요.
제가, 네, 제가, 제가 볼빨간 사춘기 너무 좋아해서, 네,
정확하게.
네.
긴장을 해가지고, 네, 죄송해요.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벌써 볼빨간 사춘기와 함께하는 토크가 끝이 났어요. 네, 질문이 세 가지밖에 없고 정말 순식간에 지나가 버려서 저도 정말 아쉬운데요. 하지만 이어서 볼빨간 사춘기의 무대가 아직 남아있으니까 끝까지 큰 환호 부탁드립니다. 네, 두 분 오늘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